안녕하세요, 향기님들. 어, 제가 엊그저께 음, 대상포진으로 입원을 했습니다. 음, 대상포진 자체는 무슨 죽을 병은 아닌데요. 죽을 만큼 아픈 게 대상포진이더라고요. 저는 발병한 지는 한 일주일쯤 됐는데 지금은 수포는 거의 마지막 단계인데 통증이 어, 일주일 전부터 계속 통증이 있었어요. 저는 여기 왼쪽 팔과 여기 왼쪽 가슴 위에 이렇게 두 군데 수포가 났었거든요. 근데 통증은 이 어깨 라인, 목 옆으로 어깨 라인 이쪽으로 해서 어깨 쪽지 이쪽으로 등 뒤쪽으로 이쪽으로 전체가 통증이 신경을 타고 왔나 봐요. 이쪽이 음 뭐라 그러지? 심한 근육통, 그냥 뭐 어떻게 비유하자면 엄청 심한 근육통, 엄청 큰 바위 덩어리가 이 어깨와 몸을 짓누르고 있는 그런 통증이에요. 어, 이 대상포진을 겪어보지 않는 사람은 아마 꾀병이라고 생각할 만큼 이 통증이 어, 장난 아니게 아파요. 그래서 지금은 그 항바이러스 약도 먹고 있지만, 아, 약은 일주일 정도 먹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. 약은 다 먹었는데 그 이외에 통증 줄이는 약, 뭐 그게 일종의 진통제 같은 거겠죠. 진통제를 먹기도 하고, 음, 병원 입원했으니까 여기 병원에서 주는 약, 거기다가 어, 링겔로 들어가는 통, 저기 통증 줄이는 진통제, 또 한 번은 엉덩이로 맞는 진통제, 이렇게 해서 지금 진통제를 많이 맞고 있어요. 그것 때문에 그나마 지금은 진통제 때문에 좀 사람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사람같이. 그거 아니면 정말 이 왼쪽은 제 몸이 아닐 만큼 엄청 아프거든요. 엄청. 음, 저는 몇 년 전에 이거 예방접종을 했어요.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예방접종을 하면 좀 약하게 지나간다고 하는데, 글쎄요. 저는 이게 약한 건지, 제한테 온 게 이게 약한 건지 보편적인지 저는 그거는 알 수는 없지만, 그래도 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았겠나 싶은데, 예방접종이 그래도 엄청 아픈 거는 사실이에요. 어, 이게 수포가 다 났고도 이 통증이 작게는 수개월, 많게는 평생을 지속된다고 하니, 어, 이 대상포진을 그냥 가볍게 볼 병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사람에 따라서 case by case겠지만 어, 얼굴 쪽으로 오면 실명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팔과 가슴 위에 왔기 때문에 이 목 라인을 하고 요 뒤쪽에 어, 뒷목, 그게 흔히 뒷목이 뻐근한 뒷목도 아프면서 뒷목이 아프니까 머리까지 아플 때도 있더라고요. 어, 저도 좀 빨리 오래 가지 않고 빨리 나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요. 음, 이게 면역이 약하면 생긴다고 하는데 그 면역을 높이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되긴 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 나이 또래는. 근데 아무리 뭐 나름 면역을 높인다고 해도 이게 어느 시점에 이 대상포진이 찾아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 음, 저는 요 근래에 조금 교통사고도 조금 났었고 어, 신경 쓰는 부분이 좀 있었다 보니까 그게 겹쳐서 이 대상포진이 왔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고 보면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입원하면서 조금, 음, 심신을 안정을 취하면서, 어, 빨리 나아서 일상생활에 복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약도 열심히 먹고요. 어, 하루에 두 번 이제 물리치료까지 겸하고 있거든요. 향기님들도 평상시에, 어, 꾸준하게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저처럼 대상포진 이런 거 안 걸리도록 건강에 유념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럼 저는 시간이, 어, 세 시가 다 돼가네요. 이제 물리치료하러 갈 시간입니다. 그럼 오늘은
Love you.